이것도 지금 개인 자금이 또 늘어나고 있죠. 네. 개인 자금의 비율이 좀 늘어나고 있는 이런 모습들. 예. 그리고 지금 태극 신호가 나타나는 요 지점, 예. 예, 여기서 조금 지금 저항을 받으면서 오늘 좀, 예, 좀 하락폭이, 조정폭이 컸는데, 네, 마이너스 육 퍼센트. 그래서 개인 자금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 예, 개인 자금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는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이게 사실 여기서, 여기서부터 사실 여기서는, 예, 개인 자금이 여기서 이 앞전에 있던 개인 자금 물량보다 이 저점이 하락해 내려왔다. 그러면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예, 요거보다는 사실 다른 거 잡는 게, 예, 좋습니다. 예. 그래서 디이지표로 봤을 때 요거 디이지표로 봐도 이건 빠지는 거죠. 예, 이거는 사실, 예, 굉장히 여기서 매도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예, 매도가 크게 나오고 이 고점이 상승에 올라가는 이 폭은 큰데 지금 세력자금 이 지표에서는 전체로 지금 예, 횡보하는 이런 모습들, 예, 세력들이 좀 빠지고 있다. 여기서부터 사실 빠졌다. 예, 빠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어떤 이런 어떤 차트 모양이 나타났을 때는, 예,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타나는, 빨간색이 초록색으로, 디이지표에서 빨간색이 초록색으로 바뀔 때, 요때 이렇게 매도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만약에 계속 그 이 디이지표에서 계속 그 고점도 상승에 올라온다. 요런 그림에서는 사실 그냥 계속 잡고 있어도 됩니다. 요런 그림에서는. 예. 요런 그림, 요런 그림에서는 사실 계속 잡고 있어도 되는데, 지금 이렇게 고, 이 캔들의 고점은 상승에 올라가는데 세력자금 지표의 고점은 이렇게 횡보하거나 좀 내려온다. 예. 그러면은 이 빨간색, 디이지피에서 빨간색이 초록색으로 바뀔 때에는 좀 매도를 쳐줘야 됩니다. 예. 지금 여기 보면은 굉장히 좀 더 많이 내려왔죠. 이거는. 예. 그래서 요거는 잡으면은 안 됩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거.